안녕하세요, 비니입니다. 오늘은 라이딩 나가기 전에 요게 배송이 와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볼게요. 요거는 쥬스루브의 벨류팩이라고 하고요. 지금 degreaser 세트가 들어있고 체인 청소하는 거, 프레임 광내는 거, 체인 오일 이렇게 들어있는 상품입니다. 제가 이거 각각 가격을 계산해보니까 한 8만원 정도가 넘더라고요. 근데 저는 5만원, 배송비까지 해서 한 52,000원 정도에 샀습니다. 상품 박스 상태는 별로 좋진 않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오, 엄청 엄청 크네요. Degreaser bike cleaner, 네, 이렇게 들어있고요. 오, 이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커요. 네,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1리터, 이것도 1리터, 2리터인데 이게 원액이고 요거는 희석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전거의 뿌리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 흐르는 물에 네, 씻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원액을 물로 10분의 1 탄 게 요거라고 알고 있어요. 아, 맞. 체인 쪽에는 맞아요. 요거를 원액을 여기 안에 넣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돌리는 방식으로 청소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걸 꼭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사게 되네요. 요것만 거의 2만원이에요. 한번 요거는 제가 이제 좀 더러워지면 어떻게 청소하는지 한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게 진짜 괜찮더라고요. 프레임 광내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유광 프레임이기 때문에 그때 스페셜라이즈드 매장에서 요거를 뿌려서 광택을 한번 내줬는데 막 반짝반짝 살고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사게 된 것도 있어요. 요것만 해도 15,000원 상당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인 오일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이크 체인 오일이라고 해서 그냥 all condition용이에요. 습식, 건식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아마 습식이겠죠? All condition이니까 비 오는 날에 써도 되고 뭐 다 써도 되겠죠? 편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저는 아직 체인 오일이 있기 때문에 이건 넣어놓고, 이것도 지금 자전거 깨끗하기 때문에 넣어놓고, 이것도 당분간 아직은 아니니까 넣어놓고 닫아놓고 프레임을 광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같이 가시죠. 더워. 자, 한번 네, 프레임이 얼마나 광을 낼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물통은 빼놓을게요. 물통은 빼놓고 얼마 전에 현대자동차에서 받은 요 타올로 딱 뿌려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고글은 맞아요. 그때도 이렇게 하신 게 여기다 뿌렸던 거 이렇게 뿌리시고, 냄새는 좋네요. 광이야. 오, 광이 번쩍번쩍해요. 아, 이거 비교샷을 찍어야 되는, 이쪽은 아직 안 뿌렸는데 이렇게 해주면은 반짝반짝 광이 나죠. 오, 확실히 느낌이 나요.
디스크에 묻지 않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만약에 유광 프레임을 사용 중이시라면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햇빛에 보여야 좀 더 잘 보이는데 뭔가 코팅이 된 느낌이에요. 이렇게 네, 만져 이렇게 불빛 살짝 만져봐도 이렇게 불빛이 뭔가 코팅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요. 만져도 약간 느낌이 조금 뭔가 코팅된 느낌이.